안녕하세요. 수현집밥입니다. 병뚜껑이 안 열려서 힘으로 열려고 하면 손목만 아프고 열리지가 않을 때가 많은데요. 오늘은 병뚜껑 안 열릴 때 간단하게 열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처음 사용하는 병은 고무장갑을 끼고 열어보세요. 맨손으로 여는 것보다 마찰력을 높여 뚜껑을 쉽게 열 수 있습니다. 이미 사용한 적이 있어서 뚜껑 부분에 소스가 묻어 안 열리는 경우에는 숟가락만 있으면 됩니다. 뚜껑 홈 부분에 숟가락을 넣어 들어 올리세요. 지렛대 원리로 유리병 뚜껑을 살짝만 들어 올리면 뚜껑이 쉽게 열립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유리병 뚜껑 부분을 테이블이나 책상 위에서 톡톡 두드려 주세요. 병 뚜껑을 돌려가며 가볍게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병 안에 압축되어 있던 공기가 빠져나와 병이 열리게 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